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채널. 용아저씨.
오늘도 용아저씨입니다. 자, 안녕하셨어요. 자, 오늘은 자, 여러분들이 이게 힘 빼라 힘 빼라 그러잖아요. 도대체 무슨 힘을 빼? 예, 골프에서 힘 빼기 삼 년. 예, 이게 어떻게 하면 힘을 빠질까? 이 방법이 알 수 없잖아요. 힘을 빼려면 이 과연 어떻게 해야 힘이 빠질까? 거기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목욕탕에 가면 사우나 있죠, 사우나. 우리가 사우나에 가면 어때요? 몸에, 몸에서 땀이 줄줄 나고 몸이 축 처지죠. 자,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힘을 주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. 우리가 운전할 때 핸들을 꽉 잡고 하죠. 그럼 몸이 뻣뻣하죠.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사우나탕에 들어가면 거기서 이렇게 힘줄 필요 없잖아요. 내가 몸에 문신도 없는데 내가 거기서 이렇게 뭐 힘주고 있을 필요 없죠. 네, 보일 사람이 없는데. 사우나탕에 가면 몸이 축 처질 수밖에 없는 거는 몸에 이렇게 힘을 주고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렇듯이 내가 몸에 힘을 주면 힘은 안 빠집니다. 그런데 필드에 가면 왜 몸에 힘이 들어갈까요? 결론은 하나예요, 하나. 예, 원인은 하나입니다. 자, 그 원인이 뭐겠어요? 이 공을 멀리 보내려고 하는 거죠. 공을 멀리 보내려고 하니까 당연히 몸에서 힘이 가죠. 힘이 가니까 난 이거 한 삼백 야드 아니라 한 오백 야드 보내야지 하고 힘을 주니까 이 몸이 어떻게 움직여요? 잘 부드럽게 안 돌아가죠. 모타가, 예, 모타가 부드럽게 안 돌아가고 뻑뻑하게 돌아갑니다. 뻑뻑하게 돌아가요. 이렇게, 이렇게. 예, 그러고 내려오니까 나는 힘을 굉장히 많이 줬는데 이 골프채는 살살 다니잖아요. 살살. 화물차처럼. 화물차가 어때요? 힘은 막 무지하게 좋죠. 물건을 잔뜩 실었잖아요. 그런데 속도는 천천히 다니죠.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당연히 거리가 안 나가죠. 이 골프채가 천천히 다니는데 어떻게 이 공이 멀리 갈까요? 이 골프채가 빨리 다녀야지만 이 공도 멀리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몸에 힘이 들어가면 골프채는 오히려 천천히 다닙니다. 예, 몸이 뻑뻑하기 때문에 이 모타가 잘 안 돌아가잖아요. 네, 그래서 힘을 빼려면 마음을 먼저 빼셔야 돼. <laughs> 마음을 먼저 빼야지. 마음은 그냥 뭐 한 오백 야드 보내려고 막, 예, 각오를 하고 서가지고는 힘을 뺀다? 예, 있을 수 없죠. 자, 우리가 사우나탕에 들어가면 마음이 축 처져 있잖아요. 마음이 축 처져 있으니까 몸에 힘도 빠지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골프장에 가면 어때요? 마음이 벌써 오백 야드 보내려고 이렇게 각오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내 몸에 힘은 당연히 들어가는 거예요. 이 컴퓨터에서 내리죠. 마음이 오백 야드 간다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어, 그러세요? 네, 알았어요. 자, 힘 줄게요 하고 힘을 보내는 거예요. 컴퓨터에서. 그래서 힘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힘을 빼려면 첫 번째, 마음을 빼셔야 돼요. 자, 마음을 뺀다는 말은 뭐냐? 내가 원래 드라이버 거리가 이백삼십 가요. 그러면 자, 오늘은 내가 십 야드만 줄이고 쳐야지, 이백이십 야드만 보내야지 하고서 스윙 스피드를 두 배로 하는 거예요. 그 얘기는 뭐냐면요, 모터 회전을 두 배로 빨리 하는 거예요. 힘을 뺀 상태에서. 마음을 먼저 빼야 된다 그랬죠. 내가 원래 이백삼십 야드가 나가는데 나는 오늘 이백이십 야드만 보낼래 하고 마음을 먼저 빼세요. 그 다음에 스윙의 스피드를 두 배로 빨리 하시는 거예요. 몸이 이렇게 부드럽게 축 처져 있으니까 스윙을 빨리 할 수 있잖아. 이렇게 빨리. 예, 빨리 할 수 있죠. 이렇게. 예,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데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면 이게, 이거 봐요. 이게 뻑뻑해 가지고, 예, 이게 잘 안 움직여요. 스윙 스피드가 느려진다고요. 자, 그래서 마음을 먼저 빼면 몸에 힘이 빠지고 그 상태에서 스윙 스피드를 두 배 빠르게 그냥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치세요. 힘은 주지 마세요. 힘 주지 말고 스윙 스피드로만 그냥 치세요. 내가 이렇게 힘을 주지 마, 힘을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스윙 스피드로만 이렇게 치는 거예요. 힘이 빠진 상태에서의 스윙 스피드. 이거 지금 제가 힘을 안 줬거든요. 그런데 스윙 스피드는 빠르죠. 그런데 제가 힘을 줘볼게요. 이렇게. 이거 봐요. 힘은 많이 들어갔는데 얘는 느리게 다녀요. 그런데 힘을 빼고 이렇게 하면 이거 봐, 빨리 다니죠. 예, 우리가 고스톱 칠 때 생각하면 돼요. 우리 고스톱 치잖아요. 죽어도 고 할 때 어떻게 해요? 그냥 이렇게 내리죠. 힘이 빠진 상태에서 손목을 툭툭 털죠. 이렇게. 그런데 죽어도 고, 고스톱 칠 때 죽어도 고 하면서 이렇게 안 하죠. 이렇게 이렇게 꿀밤 주듯이 이렇게 안 하잖아요. 요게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힘을 뺀다는 정의는 내가 마음을 먼저 빼세요. 내가 원래 이백삼십 야드 가는데 나 오늘 십 야드 줄여서 이백이십 야드만 갈래 하고 마음을 뺀 다음에, 그러면 몸이 사우나탕에 들어간 것처럼 몸이 축 처지겠죠. 이 상태에서 스윙 스피드를 화물차가 아니라 스포츠카로, 스포츠카로 달리는 거예요. 힘이 빠진 상태에서 힘을 더 주지 말고 그냥 그 상태에서 달리기만 하세요. 그냥 스피드만 달리기만 하세요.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. 와, 굉장히 멀리 갔어요. 똑바로 가면서 굉장히 멀리 갔어요. 지금 스윙 스피드가 굉장히 빨랐어요. 자, 그런데 내가 이 마음을 한 오백 야드 간다고 생각하고 몸에 힘을 잔뜩 준 다음에 내가 그냥 힘으로 이 공을 한번 쳐볼게요.
자, 공이 휘었어요. 공이 왼쪽으로 갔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굉장히 힘을 줘가지고요. 아우, 제가 이게 팔이 갑자기 아파요. 예, 몸이 아픕니다. 오히려 스윙 스피드는 느려졌어요. 공도 멀리 안 나가요. 오히려 아까 친 것보다 적게 나갑니다. 자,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 치면은 공이 멀리 갈 것 같지만 사실은 안 나가요. 그래서 공이 멀리 가려면, 자, 일 번, 내가 마음을 빼셔요. 내가 원래 평상시 거리보다 십 야드 덜 나간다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? 이 컴퓨터에서 어, 그러세요? 알겠습니다. 내가 그럼 힘이라는 지원군을 안 보낼게요 하겠죠. 그래서 힘이 쭉 빠져요. 이렇게 사우나탕에 들어가면 우리 힘이 쭉 빠져가지고 노곤노곤하죠. 예, 이렇게 노곤노곤하잖아요. 이렇게. 자, 그 상태에서 예, 적당히 들었어요. 그 다음에 저 공에다가 음 하고 힘을 주지 마세요. 음. 예, 이러면 이거 잘 실수할 수도 있어. 실수. <laughs> 예, 힘 주지 마세요. 힘. 예, 끙, 끙 하고 힘 주지 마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노곤노곤한 상태에서 어떻게 한다? 스포츠카처럼 속도를 두 배 이상 빨리 간다. 그냥 그 상태에서 힘을 주지 말고, 힘을 내가 이렇게 주는 순간에 몸이 딱딱해져 가지고 스피드가 느려져요. 자, 제가 지금 이 공을 두 개를 칠게요. 이 두 개를 치는데 처음 것은 어드레스 상태에서부터 벌써 내가 한 오백 야드 간다 생각을 먼저 할게요. 그리고 백스윙을 크게 들었다가 그냥 여기다가 내 온몸의 힘을 다 집중할게요. 예, 그리고 한번 쳐볼게요. 자, 이렇게 치는 거하고, 자, 요 공은요, 제가 먼저 마음을 비울게요. 내가 원래 가는 거리에서 십 야드를 더 적게 나간다 하고 내가 마음을 내리면 요 컴퓨터에서 그렇게 인식해요. 아, 그러세요? 알겠습니다. 네, 그러면 힘이라는 지원군을 안 보낼게요 하니까 몸이 노곤노곤해지죠. 사우나탕에 들어간 것처럼 어드레스가 노곤노곤해집니다. 이렇게 편안하게. 요 상태에서 내가 백스윙을 들었다가 저 공에다가 힘을 주지 않고, 예, 끙, 끙 하는 힘을 주지 않고 노곤노곤한 상태에서 그냥 스피드만 스포츠카처럼 그냥 빠르게 곱하기 이, 예, 두 배 속도로 빨리 가볼게요. 이렇게. 네. 와, 더 멀리 갔어요. 아까 처음에 친 것보다 화물차 스윙보다 이 두 번째 스포츠카 스윙이 훨씬 멀리 가고 공도 멀리 가요. 저는 지금 느꼈거든요. 여러분들 영상을 보면 너무 빠르고, 예, 잘 안 보여서 이 감이 안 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습장에 가서, 자, 내가 오늘은 화물차로 치지 말고 스포츠카로 한번 쳐보자 하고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나서 필드에 가서 한번 쳐보면 내가 거리가 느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
용프로 골프 아카데미.